거기 거기 거기. 정신 차려.
하자. 먼저 하자.
형 no stress 승부 보면 돼요.
상대 손 보고 해 상대 손 보고.
상대 top roll이에요.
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어. 어.
Referee 할 때 상대 먼저 잡아요.
잡는 사람이 먼저.
형 생각 많이 하지 마요. 어차피 몸에 있어요.
중간에 wrist
생각 많이 하지 마.
형 그냥 하 그냥 나와요 그냥 아예
더 우사할 때 있었는데.
예, 뭐, 뭐, 마, 뭐
그때 좀
아예 그냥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해야 될 거 하지 마. 너무 세게 주면 안 돼.
하필 또 열로 또 들어가가지고
하던 대로만 해요, 형. 하던 대로만.
표현이 표현이 형 wrist가 먼저 빠져요.
엘보 붙여주세요. 서로 엘보 붙여주세요.
마지막 텐션 너무 세게 했어. 포지션.
형 그냥
형 상대 텐션에 맞받아치지 마요.
표현이 표현이
Wrist.
아,
로테이션, 로테이션.
숄더
표현이 센터 그냥 이렇게 맞춰요 그냥.
텐션에 맞받아치지 마요, 형.
다 챙겨, 다 챙겨.
괜찮아요.
형 너무 뽑아요.
그냥 neck press 들어갈게요.
예.
네, 엄지 쓰시나요?
표현이 엄지 안 먹 먹지 마요.
다 걸어놔, 좋다.
반응 빠르게.
먼저 맞출게요. 숄더부터 먼저 맞추고요.
사이드.
네.
오프레스입니다.
센터 좀 맞춰주세요.
네, 맞춰드릴게요.
사이드 센터 사이드 밀려 있어요.
네, 봐드릴게요. 센터는 여기가 10점 맞아요.
센터는 괜찮아요.
센터는 딱 좋아요. 사이드도 여기가 지금 딱 맞아요. 여기는 서로 괜찮아요. 지금 여기가 딱 맞는 거예요.
어, 어필 좋아요.
네. 괜찮아요. 여기 괜찮고요. 공간을 좀 붙여주셔야
오프레스입니다.
엄지, 엄지 펴주세요, 승현이 형.
돼요. 네, 공간을 좀 붙여주셔야 돼요. 너무 벌리 여기가 공간이 뜨면 안 돼요. 네. 좀 돌려놔야 돼요.
손바닥 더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 네, 좀 붙여야 돼요.
형 상대 어필해야 돼요.
네.
숄더, 숄더.
공간에 뜨면 뜬다고 얘기해야 돼요.
공간이 나면 안 돼요.
형, 형이 얘기해야 돼요, 형.
공간이 나면은 바로 파울 줄 거예요. 네. 공간이 나면 바로 파울이에요.
숄더 얘기하세요.
네.
네.
세컨이 얘기해주지 않아요, 형.
손바닥 너무
닫을 거예요.
어필해요.
네.
승현이 형 손바닥 손바닥 사이가 너무 멀어요.
움직, 움직이지 마세요. 붙여주셔야 돼요.
형 다 어필해야 돼요.
네, 네,
형
네, 더, 붙- 더 붙여야
봐드릴게요.
어필해요.
돼요.
어필해요.
봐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지금 서로 다 괜찮아요.
좋아요.
여기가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돼요.
거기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여기서 그냥 딱이에요.
네, 상대
더 이상 수정할 게 없어요.
네.
네, 잡아드릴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네.
네.
손 높이가 안 맞나 보네.
움직이지 마세요. 네, 먼저 닫을 거예요. 움직여. 너클 보이는 선에서 최대한 잡아드릴게요. 네, 네.
집중 형 집중.
저, 저 엄지가 아예 안 잡히는데 이쪽 분. 아 여기 끝에 있잖아요. 아예 안.
원래 엄지를 빼셨기 때문에 끝에 있어요. 원래.
형 그립 싸움 지금 힘 빼고 있어요.
아니요, 엄지를 안 먹으면 원래 끝에 있어요.
승현이 형 그냥 그 밀기만 해요.
밀기만 해요, 밀기만.
붙여주세요.
네.
레프리스예요, 어차피.
이 승현이 형, 승현이 형 엄지 닫아줘야 돼요.
움직이지 마세요. 너클 보이는 선에서 최대한 먹어드릴게요.
숄더.
최대 엄지를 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움직이지 마세요. 돌리면 바로 파울이에요.
숄더 형 shoulder.
숄더 너무 들어가 있다.
Shoulder shoulder.
얘기하세요.
네.
돌아!
아!
양쪽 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승현이 상대 백 어필해야 돼요.
그 뭐야? 아닌데 그 밑에 거 Q.
숄더부터 맞출게요.
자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너무 너무 바닥 보면 안 돼. 센터부터 맞춰요.
좀 깊게 들어오긴 했는데 괜찮아요.
좀 훨씬 더 앞으로 오셔야 돼요.
좋아요. 트랙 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동현이 형 손 먼저 손
너무
그냥 그냥 때려
먼저.
바닥을 뽑으면 워닝 줄 거예요.
때려.
형 수비 집중해야 돼요, 형.
승현이 left wrist 가지 마요. Left wrist 가지 말고 left wrist 가지
수비 집중해야 돼요, 형.
너클 훨씬 더 오셔야 돼요.
마요. 그냥 눌러요.
여기서 더 이상 당기지 손 뽑으시면 안 돼요.
수비 집중해요, 형.
손 뽑으시면 안 돼요.
나, 나 안 뽑고 있는데.
네, 여기서 뽑으면
상대 숄더 어필, 숄더.
네, 네, 제 안 뽑으면 봐드릴게요. 한 번 더 뽑으면 여기서 서로 좀만 더 와야 돼요.
민중이 형 좋아요, 좋아. 형 좋아.
그- 여기서 더 뽑으시면 안 돼요.
상대 숄더, 숄더 어필해.
손 먼저, 손 먼저.
네, 네, 로- 로테이션 돌릴게요. 좀만 더 돌릴게요.
형 지금 상대 pronation 좋아했어요.
네, 네, 봐드릴게요.
상대 뽑고 있어요.
네, 봐드릴게요. 너클 좀 내릴게요.
상대 뽑고 있어요.
민중이 형 좋아요, 좋아.
좀만 더, 네. 좀만
아 좋다.
말해야 돼요.
돌릴게요.
형 좋아.
좋다 이거 좋다.
좀 더 돌려야 돼요. 네, 움직이지 마세요. 더 올리면 안 돼요.
집중 형 집중.
움직이지 마세요. 네, go!
좋아요. 아니요.
처음에는 민중이 형 마무리해요. 여기서 마무리해, 민중이 형.
뭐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아니, 빨리빨리 안 가면 돼, 민중이 형.
이진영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네. 일단 no strap 한번.
좋아 좋아 응하지 마.
하지 마.
형님 똑같이 해요, 똑같이.
응하지 마.
네, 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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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드릴게요.
형 그냥 바로 가야 돼.
네, 네, 지금 일단 센터 좀만 더 뒤로 갈게요. 센터 먼저 바로 리트 조금만 이쪽으로 갈게요.
승현이 형 집중해요.
네, 여기서 움직, 여기서 도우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당겨, 여기 당겨주면 안 돼요. 네, 봐드릴게요. 스피드 봐드릴게요. 봐드릴 거예요. 봐드릴 거예요. 센터부터 좀만 봐줄게요. 봐, 진짜 봐드릴 거예요. 남아 있어요. 엘보 들면 안 돼요. 네, 좀만 더 뒤로 갈게요.
형 팔에 힘주지 말고 그냥 사이드만 넣어놓기만 해요 그냥.
네, 오케이. 여기서 이제 리트 볼게요.
민중이 형 포지션 좋아요, 포지션 좋아.
자, 로테이션만 돌릴게요. 서로 서로 돌릴게요.
형 스피드 생각해야 돼요.
여기 센터 맞아요.
숄더.
응.
네, 봐드릴 거예요. 괜찮아요?
형 훅으로 가요 훅으로.
네, 네, 지금 맞아요. 네, 아, 예, 봐드릴게요.
훅으로 가요.
네, 로테이션 돌릴게요.
훅으로 가요.
좀만 더 돌릴게요.
한 번 잡고 나서 다리 올려서 잠궈요 그냥.
좀 더 돌릴게요. 형 돌, 스피드 풀어야 돼요.
많이
knuckle, 네, 너클 좀만 내려야 돼.
나 제가 내줄게.
네, 좀만 더 돌릴게요. 어, 스피드 더 풀어야 돼요.
좀 더, 좀 더.
네, 좀만 더, 좀만 더.
리프트.
여기서 들어오면 안 돼요.
조금만 조금만.
오케이, 괜찮아요.
No strap 고집할 필요 없어요.
좀만 더 들어가야 돼요. 좀 더 펴야 돼요. 좀 더 펴야 돼요.
텐션, 텐션.
좀 더 펴야 돼요.
집중해요. 스피드 넣어야 돼요.
좀 더 펴야 돼요.
스피드 텐션 형.
Go!
그렇지.
나이스.
잠궈요, 잠궈요.
아, 엘보 나갔는데? 아, 엘보 나가, 나, 엘보 나갔어요.
핀이 되고 나서 제가 느꼈어요. 핀이 되고 나서 치면서 어디 뭐 protest 그런 거 해주시죠.
이거 영상 한번 돌려보자. 방, 방,
어 6시다. 집중해요 형. 포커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 집중해요.
승현이 형이 지구력 더 좋아요, 승현이 형.
완전 타이트.
승현이 형이 지구력 더 좋아요, 승현이 형.
네, 레프리 바로 레프리 바로.
바로 레프리
네, 잡, 잡지 마세요.
형 top 방향 집중해야 돼요. 상대 쥘 때 top 방향으로 밀 거예요. 막아야 돼요. 엄지 집중해요. 엄지.
형, 이 세 손가락으로 막는 거 집중해야 돼요.
아니요, 지금 딱 괜찮아요. 공간도 안 나오고 딱, 딱 괜찮아요. 지금 서로 괜찮아요.
좋다. 괜찮다 괜찮다.
서로 괜찮아요.
파울 조심.
네, 봐드릴게요. 이번에 김민중 선수부터 받을 거예요.
센터 괜찮아요. 센터 괜찮아요.
네, 엄지 아까 그대로 다, 다 받아드릴게요. 바로 시작 안 할 거예요.
민중이 형 의식해야 돼.
제가 원하는 대로 다 잡아드릴게요. 바로 시작 안 할 거니까 하고 막 뽑거나 하고 힘을 주시면 바로 파울이에요. 어차피 봐드릴 거예요. 바로 시작 안 할 거예요. 네, 아니, 네 맞아요.
맞나요?
지금 딱 괜찮아요. 어, 움직이시면 힘 주시면 바로 파울이에요. 아직 바로 시작 안 할 거예요.
형 움직이면 안 돼요. 형 움직이면 안 돼요.
엄지만, 엄지만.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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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좋아요.
형 엄지만 집중해요, 엄지.
거예요. 제가 움직이는 거예요.
상대 top 들어올 거니까 형.
네, 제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돌릴 거예요. 로테이션 돌릴 거예요.
새끼손가락이 말려. 돌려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돌릴 거예요.
돌려줘야 돼요. 손 다 먹혔어.
어차피 돌릴 거예요. 어차피 돌릴 거예요. 괜찮아요. 이게 봐, 이게 봐드릴게요.
돌아갈 거예요.
네, 네, 봐드릴게요.
형 집중해요.
여기 움직이지 마세요. 돌릴 거예요.
돌아가면서부터 집중해야 돼요, 형.
돌리기만 할 거예요. 좀 더 돌릴 거예요, 그냥. 네, 이렇게 봐드릴게요. 네, 해드릴게요.
가만히 있어야 돼.
네, 또 돌릴게요.
움직이면 안 돼요.
Top 봐요, 형.
스피드 돌려야 돼.
Top 봐요.
오케이. 좀만, 좀만 더 돌릴게요.
엄지, 엄지 집중.
형, 좀 스피드 풀어야 돼요.
형 상대 힘 빠졌어, 힘 빠졌어.
풀어야 돼요.
Top 봐요. Top 봐요.
Ready, go!
그렇게, 그렇게.
버려, 버려요, 버려.
아, 둘 다 너무 대단해.
올라오면
아, 명경기다, 명경기.
아니, 아니 방금 올라왔으면 못
여기 여기
잘했다, 잘했어.
잡아가지고.
손목 올라왔어.
기훈아, 사진 한 번만.
아, 내가 찍을게, 내가.
그 부상 있었는데 갑자기 대체돼가지고.
어떻게 찍어달라고?
그냥 가로, 가로로 해도.